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12월 12일에 청약한 듀켐바이오 밴드 하단보다 35% 하락된 가격으로 공모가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코넥스에서 이전하는 이전 상장 공모주인데요. 흑자인 게 조금 특이한 바이오 기업입니다. 듀켐바이오 사업의 내용입니다. 일단 대주주가 지오영이라고 하는 회사인데요. 지오영이 좀 논란이 있었죠. 그 마스크 관련해서 특혜를 좀 받았다 이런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뭐 그거는 크게는 상관없지만 뭐 지오영 보니까 생각나서 넣었고요. 사업의 내용을 보시면 방사성 의약품이라고 합니다. 이 방사성 의약품 그 품목 중에서요, 특히 이 진단, 특정한 질병을 진단하는 이 진단 FDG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종양, 심장병, 간질 진단용으로 사용되는데 가장 매출 비중이 높습니다. 그리고 파킨슨병, 알츠하이머 치매 진단 이렇게 있는데요. 이 진단하는 방사성 의약품이 국내에서 점유율 1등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암 진단과 파킨슨병도 50% 이상 과점하고 있지만요. 알츠하이머성 치매 진단 같은 경우는 비자밀 뉴로체크라고 하는 듀켐바이오의 두 개의 제품이 94%를 과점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이 진단 방사성 의약품 중에 진단 관련된 거로서는 듀켐바이오가 가장 점유율이 높고 시장성이 좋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 방사성 의약품의 특징인데요. 진단 및 치료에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로서 나오고 있는 이 매출 품목들은 대부분 이제 진단에 치우쳐져 있는데요. 여기 결국 치료 쪽으로 지금 사업을 확장하는 것이 이 듀켐바이오의 가장 큰 미래 로드맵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레켐비라고 하는 그 알츠하이머성 이제 치료 관련된 약품인데요. 세계 최초의 치매 치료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12월부터 국내 출시 예정인데, 결국 알츠하이머 같은 경우에는 뇌세포가 점차 죽어가는 병이기 때문에 이 뇌세포를 죽은 거를 살리기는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는 것을 최대한 방지하고 그 기간을 늘리는 그 방안이 현실적인 방안이라고 하는데요. 결국 치매를 조기 진단해야, 조기 진단을 해야 이제 최대한 치료제의 효과를 늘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진단을 많이 하는 그런 수요가 늘어날 것인데, 알츠하이머성 치매 진단은 바로 듀켐바이오가 94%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레켐비의 우리나라 시판에 아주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 IR 자료에 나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게 진단도 있지만 치료 방사선 의약품인데요. 벌써 글로벌 임상 3상이 진행 중이다 라고 합니다. 여기 그 셀비온이었나요? 셀비온이었던 것 같은데 177LU 이게 전립선암, 네, 관련 셀비온도 뭐 그걸 했던 것 같은데 현재 글로벌 임상 3상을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손익계산서를 보시면은 영업이익이 나오는 회사입니다. 지금 이미 매출이 되어 있고 이 매출로 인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단기 순이익에 보시면은 35억, 40억. 그러니까 2023년도부터 이제 매출이 수익으로 전환이 되었다. 그만큼 많이 확장되었다. 이미 확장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모기여를 보시면 12일까지 청약을 하고요. 공모가 밴드 하단이 12,300원인데 8,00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수요예측 결과는 좋지 않아서 47대 1 262건이고요. 공모 가격이 8,000원이잖아요. 8,000원 이상 제시가 한 92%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 8,000원을 가장 높은 가격으로 써낸 것 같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이제 한 건 9,000주가 있는데요. 거의 없다고 봐도 이제 무방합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 지오영 최대 주주 47%가 있고요. 기타 기존 주주의 900만 주 33%가 있습니다. 즉 공모하는 돈보다 9배나 많은 기존 주주가 있다는 것인데요. 기존 주주가 750억, 유통물량 800억, 시총 2200억입니다. 이렇게 기타 기존 주주가 많은 이유가 바로 코넥스 이전 상장이기 때문인데요. 우리 코스피, 코스닥만 대부분 거래하지만 코넥스도 사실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듀켐바이오가 36,000원까지 올라갔다가 쭉 내려온 다음에 지금 현재 9,000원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제가 8,000원 부근 이렇게 선을 그어놨습니다. 공모 가격이 8,000원인데 8,000원 아래 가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여기 위쪽 부분에 10,000원 부근에 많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코넥스 같은 경우에는 이전 상장하게 되면 공모가가 기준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준가 계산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게 월봉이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시세가 10,000원 이상이 되었기 때문에 19일에 12월 19일이 이제 마지막 종가인데 아마 12월 19일 종가가 기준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지금 이미 공모가 근처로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기준가는 공모가 근처에서 결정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바이오 기업이라 valuation을 따지기에는 무의미한 게 치료제 시장에서 얼마만큼의 매출이 나올지, 얼마만큼의 기대가 나올지 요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에는 이게 잘 되면 이제 이 회사도 좀 더 커지겠죠. 기존 주주 가격이 비싸진 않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물량이 많습니다. 시총, 유통 물량, 기존 주주 모두 다 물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는 패스할 예정입니다. 사업적으로 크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환매 청구권이 있으면 아마 불청약했겠지만 좀 먹을 수 있을지언정 왠지 좀 피하고 싶은 그런 바이오 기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듀켐바이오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